大家好，今天的中国语基础与语法训练中，我们来了解“使”这个词语。使、使、使는 동사, 접속사, 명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먼저 동사로 쓰이는 경우를 봅시다. 这种笔好使，这种笔好使，好使. 이때 이 이런 이런 펜은 笔是 펜이라는 뜻입니다. 펜. 这种笔，这种笔 봅시다. 这种笔 삼성, 삼성, 삼성이죠? 삼성입니다. 네 개 삼성입니다. 어떻게 읽을까요? 그러면 这种笔 여기다 끊기 합시다. 원래는 사, 삼성이 연속으로 있을 때, 있을 때는 이, 삼, 이, 삼, 이, 삼 이렇게 읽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를 끊기를 하면 그렇게 읽을 필요 없습니다. 그를 봅시다. 这种笔,这种笔好使,好使 이렇게 이, 삼, 이, 삼 됐죠? 나 연속으로 읽으면 아주 불편합니다. 그리하여 这种笔好使，这种笔好使。注意这种笔好使 삼성인데 이성으로 있습니다. 삼성인데 이성으로 있습니다. 这种笔好使，好使. 여기에서 这种笔 이런 펜은 이런 이런 종 이런 종류를 말합니다. 종류, 종, 종류 이런 종류의 笔是笔是 펜, 펜, 펜이란 뜻입니다. 펜, 펜. 好 좋다. 使는 쓰다는 뜻입니다. 쓰다. 好使 쓰기 좋다 하는 뜻입니다. 쓰기 좋다. 好 좋다는 뜻이요. 쓰다는 쓰다. 또 그 외에도 사용하다는 뜻입니다. 사용하다. 就是用一用的意思，使和用。 어떤 경우에는 동의어로 씁니다. 我这这些我拿去用一用，这些我拿去试一试也行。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 다음 봅시다. 두 번째, 外边外边太吵了，使我无法入睡。外边太吵了，使我无法入睡，无法入睡，无法入睡。 다시 한번, 外边太吵了，使我无法入睡。 밖에는 밖에 밖이 너무 떠들어서 너무 떠들다. 吵是 떠들다입니다. 吵 떠들다.
太吵了 너무 떠들다죠. 밖에서 너무 떠들어서 나는 잠을 잘 수 无法入睡入睡 잠들다지요. 잠들다. 无法 방법이 없다. 없다. 방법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 잠들 방법이 없다. 이런 뜻이죠. 이때 使我 나로 하여금 이때 使는 로 하여금 혹은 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그럼 在这里我们使这个词语呢，使这个词语呢不做动词了，不做动词。 여기에서 使는 로 하여금 어떻게 어떻게 하게 하다 하다 이 뜻으로 어, 접속사로 변합니다. 使我使我 나로 하여금 使我无法入睡 때는 접속사로 변합니다. 여기 아래 连词죠 접속사. 그럼 아래 우리 두 번째 문장을 봅시다. 时有事故，请速来报告。时有事故，请速来报告。要注意，时有这个삼성이죠, 둘 다. 그러니까 时是三이성으로 변해야 됩니다. 时有事故，时有事故 권설음도 권설음입니다. 时有事故，时有事故，请速来报告。 그럼 뜻을 알아봅시다. 이때 时는 时는 如果要是的意思 뜻으로서 가령 혹은 만약 만일이 뜻으로서 중국어의 如果 혹은 要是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접속사입니다. 어, 어, 가, 가설 에, 문을 형성하는 접속, 접속사입니다. 그리고 事故는 사고입니다. 사고, 사고. 请, 십시오. 速呢，在这里速呢，速呢，我们봅시다. 速，速呢，速는迅速的意思。
속히란 뜻입니다. 속히 혹은 신속히 하는 뜻으로서 빨, 빨, 속도, 행동이 아주 빠르란, 빨리란 뜻이죠. 请速来 속히 와서 보고하세요. 보고하세요. 보고하다, 보고. 알리다, 보고하다, 请速来报告. 그러니까 이 문장을 정리하면 时有事故，请速来报告. 만약 일이 생기면, 사고가 생기면, 사고가 생기면 어, 속히 와서 보고하세요 하는 뜻입니다. 그 다음 명사로 쓸 때 봅시다. 명사로 쓸 때는 大使,大使, 大使 대사, 영사를 말합니다. 영사, 대사관에 있는 영사를 말합니다. 出使外国, 그러니까 영사로 외국에 파견해 가다. 出使外国,出使外国 합니다. 우리가 많이 보는 大使馆. 자, 우리나라에도 대사관이 많죠. 뭐 미국 대사관, 중국 대사관, 어 뭐 어디 어 영국 대사관, 일본 대사관 이렇게 大使馆, 영사관, 영사관이 많죠. 영사관. 이때는 명사로 쓰입니다. 이때는 명사였습니다. 그럼 我们对这个使呢，做动词的时候， 동사로 쓰일 때, 에, 접속사로 쓰일 때와 명사로 쓰일 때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今天的中国语基础与语法训练我们就呃到此为止，下次再见。